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엘리입니다. 니케 겨울 이벤트 기념 신규 니케로 등장한 루드밀라 윈터오너의 스킬 세트이 공개됐습니다. 루드밀라 윈터오너는 3burst 화력형의 머신 건 수냉 코드입니다. 최대 장탄수는 300에 재장전 시간 3초로 소개됐고 평타 개수는 대상에게 공격력 5.85% 데미지, 코어 데미지 200%를 줍니다. 이 분야의 절대 존엄 모더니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외 MG들에 비하면 비교적 높은 공격력을 대신 긴 재장전 시간을 가졌네요. 1스킬 여왕의 시선은 일반 공격 60회 명중 시 대상에게 3초간 유지되는 받는 데미지 12.56% 효과를 부여하고 최종 공격력 158.43%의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. 여기에 일반 공격 60회 명중 시 자신에게 탄환 충전 20발 효과를 부여한다네요. 머신 건 특유의 연사력을 생각해보면 일반 공격 60회가 큰 제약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밭댐증 효과가 상시 유지되는 것이 아닌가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 탄환 충전 효과가 있어 장탄을 조금만 신경 써주면 재장전 압박도 줄일 수 있지 않겠나 싶네요. 이 스킬 눈보라는 코어 60회 명중 시 대상에게 최종 공격력 109.64% 추가 데미지를 주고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자신에게 10초간 유지되는 크리티컬 확률 14.6% 효과를 부여합니다. 순수한 코어 극딜용 스킬이자 버스트 극딜 타임을 위한 준비 단계로 보면 되겠습니다. 버스트 스킬 이끄는 등불은 자신에게 10초간 유지되는 공격력 62.54% 효과를 부여하고 20초간 유지되는 재장전 속도 67.2% 효과를 부여합니다. 상당한 공증 계수를 가지고 있어 버스트 시 딜량 상승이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재장전 속도 버프의 의존도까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20초 유지란 점에서 일단 한 번 이상은 해당 효과를 볼 수 있겠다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탄속에 따라 얼마나 재장전을 자주 하겠는가가 성능평가를 가를 것 같습니다. 일단 제대로 화력을 뽑아내려면 3초 재장전을 커버할 수 있는 세팅이 필요하겠고요. 장탄수 혹은 재장전을 신경 써야겠는데 클루피나 프리바티 같이 재장전 속도를 100%까지 올려줄 니케와의 조합을 맞춰봐도 좋을 것 같네요. 특히 수냉 코드 아군 전체에게 공격력 상승 및 우월 코드 댐증 등의 버프를 가진 수오리와의 궁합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
그간 이렇다 할 수냉 딜러가 없었는데 루드밀라 윈터오너가 순수 딜러로 출시되면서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